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알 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utodesk CFD, 씨에프디에서 사용되어지는 난류 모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비에-스톡스 방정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비에-스톡스 방정식은 실제 유체의 유동은 점성 유동으로 표현이 되는데, 이러한 점성 유동을 비선형 편미분 방정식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나비에-스톡스 방정식입니다. 씨에프디에서는 연속 방정식, 모멘텀 방정식, 에너지 방정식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지배 편미분 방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의 식은 가장 일반적인 나비에-스톡스 equation을 표현한 식이고, 이러한 식에는 tensor field, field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아인슈타인 표기법으로 이러한 식으로 나타낸 형식이고, 이 우측은 똑같은 식을 벡터 형식으로 나타낸 형식입니다. 씨에프디에서는 이러한 연속 방정식과 이러한 전도항이 포함된 에너지 방정식, 그리고 각 X, X 방향, Y 방향, Z 방향에 대한 모멘텀 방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치 해석적 접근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접근 방법에는 다음에 세 가지가 있고, 먼저 디엔에스, Direct Numerical Simulation은 모델링을 하지 않고 직접 나비에-스톡스 equation을 푸는 방법입니다. 가장 정확한 해를 구할 수는 있으나 천문학적인 계산 비용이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공학적 문제를 푸는 데에는 사용되지 않고 연구소 같은 데서 사용되어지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란스는 Reynold Averaged Navier-Stokes Equation을 의미하며, 란스에서는 유체 흐름의 동작을 시간 평균 변수 방정식을 이용하여 모델링을 합니다. 주로 대부분의 난류 씨에프디에서 사용되어지는 난류 모델이 포함된 모델링입니다. 엘이에스, Large Eddy Simulation은 앞서 살펴본 디엔에스와 란스의 절충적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체 흐름의 동작을 공간 평균 변수 방정식을 이용하여 모델링한 것을 의미합니다.
난류 모델의 방정식에 따른 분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 차 방정식 모델은 속도 척도인 V와 길이 척도 L을 대수 방정식으로 표현한 것으로 가장 간단하기는 하지만 복잡한 형상에는 적용이, 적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 차 방정식 모델은 나비에스톡스 방정식에서 유도된 일 차 방정식 형태의 운동에너지 K의 단일 수송 방정식입니다. 마찬가지로 영 차 방정식 모델과 마찬가지로 복잡한 형상에는 적용을 하면 불확실성이 증가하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 방정식 모델은 V와 L이 개별적으로 수송 방정식을 가지며 가장 강, 광범위하게 사용되어지는 모델입니다. 기하학적 형상이나 유동 방식에 제한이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k-epsilon 모델과 k-omega 모델이 있으며 여기서 K는 난류 거동으로 인한 단위 질량당 운동 에너지를 의미하며 엡실론은 작은 소용돌이가 난류 에너지를 소산시키는 비율을 의미하며 오메가는 에너지의 비소산값을 의미합니다. Autodesk CFD에서 지원하는 난류 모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하는 모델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으며 이번 영상에서는 에스에스티, k-omega, 디이에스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epsilon 모델은 이 차 방정식 난류 모델로 K 방정식과 epsilon 방정식으로 나누어지는데 K 방정식은 난류 운동 에너지 계산에 이용이 되고 epsilon 방정식은 난류 에너지 소실 계산에 이용이 됩니다. 이 모델은 가장 광범위하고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는 모델입니다. 다음과 같이 난류 운동 에너지 방식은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되고 난류 에너지 소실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되며 이 방정식을 K 방정식이라고도 하고 밑에 방정식을 epsilon 방정식이라고도 합니다. 또한 앞서 살펴본 길이 값이 여기는 델타 S로 들어갔는데 그러한 길이 척도 값을 구하는 공식이 바로 이 공식입니다.
특징을 살펴보자면 먼저 자유 흐름 유동에 대해 우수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압력 구배 유동에서는 계산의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에스에스티 k-omega 모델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층류와 천이 영역의 유동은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난류 모델에만 사용을 하고, 경우에 따라 정확한 박리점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이 경우는 RNG 모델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K epsilon이 아니고 k-omega 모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omega 모델은 벽면에 대한 적분이 적용된 저 레이놀드, 레이놀즈 이 차 방정식 난류 모델로 난류 운동 에너지 K와 난류 운동 에너지의 비소산율 오메가를 얻기 위해 두 개의 대류 이송 방정식을 계산을 합니다. 다음의 방정식들로 구성이 되어지며 여기서 길이 척도 L을 구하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징은 경계층 유동 중 벽면과 가까운 영역에서는 효과적이며 특히 역압력 구배 문제에 대해서 타 모델에 비해 우수한 결과 신뢰도를 보입니다. 하지만 자유 흐름에서는 오메가를 적절히 설정하지 않을 경우 오메가에 따라 결과값이 민감하게 변화를 합니다. 따라서 자유전단 유동에서 결과 신뢰도가 낮다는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에스에스티 k-omega 모델, 즉 Shear Stress Transport k-omega 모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은 특히 공기역학 분야에서 많이 활용되는 모델로 윌콕스의 k-omega 모델과 k-epsilon 모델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다음에 혼합함수에 의해 벽면 근처에서는 k-omega 모델이 사용되어지고 벽에서 멀리 떨어진 흐름의 유동은 k-epsilon 모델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혼합함수는 다음과 같으며 에프원의 값이 일일 때는 경계층 내부, 영이 되면 자유 스트림을 의미하게 됩니다. 특징은 난류 구조가 평형을 이루지 않아 역압력 구배에 의한 경계층 유동 지연이나 박리 현상에 대한 예측을 할 때 우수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접합 유동 복원 문제에서는 결과의 정확도가 상대적으로 떨어진다는 단점을 가지게 됩니다.
Autodesk CFD 에스에스티 K omega 모델의 추가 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벽 기능 wall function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경계층 영역의 mesh를 아주 미세하게 작성을 해야 하며 Mesh Enhancement dialog에서 layer를 열 개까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료 편집기에서 벽 거칠기 값을 조정을 하여서 벽, 벽 거칠기 효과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효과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다음에 보시는 고급 난류 모델 매개 변수의 지능형 벽 형식화를 체크를 해제를 하면 됩니다. 에스에스티 K-omega 모델 플랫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에스티 K-omega 에스에이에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을 사용하, 사용하는 경우는 소용돌이 발산이나 다양한 항적 평가, 즉 비행기나 선박이 지나간 자치선을 평가하는 데 사용이 되어집니다. 에스에스티 K-omega 디이에스는 앞서 살펴본 Large Eddy 시뮬레이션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모델로 고레이놀즈 외부 공기역학 유동 문제들에 대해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산량이 많고 mesh 분포에 민감하여서 균일하게 mesh를 분포를 해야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티 K-omega 알씨는, 알씨는 rotation curvature form으로 form을 의미하며 다음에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스미르노프 멘터 form은 turbo machinery, 즉 펌프와 터빈 같은 유동 해석에 사용이 되어지며, 헬스턴 form은 항공기의 유동 해석에 사용이 되어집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